안녕하세요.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 세계 과목 소개 영상입니다. 역사로 탐구하는 현대 세계는 융합선택 과목으로 현대 세계의 과제를 역사적 관점에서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여 미래를 능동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역량을 육성하는 과목입니다. 평가 방법은 절대평가 방식의 에이비씨디이 성취도 방식이며 상대평가는 시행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팔 수능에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단원인 현대세계와 역사탐구는 세계대전 이후의 현대세계, 청소년이 바라본 현대세계의 과제로 구성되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세계 형성의 역사를 탐구합니다. 두 번째 단원인 냉전과 열전은 전후 평화를 위한 국제적 노력과 좌절, 냉전 시기, 열전의 전개, 기념시설로 만나는 역사로 구성되어 냉전 시기 갈등의 역사와 평화를 위한 노력을 탐구합니다. 세 번째 단원인 성장의 풍요와 생태 환경은 세계 경제의 성장과 기술 발전, 대중 소비 사회와 생태 환경의 문제, 기후변화 협약으로 만나는 역사로 구성되어 기후변화 등 생태 환경과 역사의 관계를 탐구합니다. 네 번째 단원인 분쟁과 갈등, 화해의 역사는 탈냉전 이후의 국제 분쟁과 무력 갈등, 권위주의 체제의 변동, 역사 정책으로 만나는 역사로 구성되어 국제 분쟁과 갈등의 원인, 전개, 해결 방안을 역사적 관점에서 탐구합니다. 다섯 번째 단원인 도전받는 현대 세계는 경제의 세계화와 불평등의 심화, 다문화 사회로의 진전과 갈등, 국제 규범으로 만나는 역사로 구성되어 현대 세계의 경제적 문화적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합니다. 관련 학과로는 사학과, 경제학과, 사회학과, 정치외교학과, 국제학과, 미디어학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공무원, 언론인, 교사, 인문사회과학연구원, 외교관, 콘텐츠 크리에이터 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